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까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디아스포라 나그네들에게 살아냄을 강조하셨습니다. 먼저는 wake up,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둘째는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은혜 안에 enough, 저는 충분합니다. 만족합니다. 그리고 나서 거룩할지어다라고 또 도전하셨죠. Only you, 하나님께만 구별되이, 하나님께만 전부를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집중, 두려움으로 걸을 것을, 그렇게 살아낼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셨습니다. 그러시더니 또다시 오늘 십팔 절 말씀부터는 은혜의 어떠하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적극적인 사고방식과 긍정의 힘과 노력과 우리의 어떠함으로 이 살아냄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하신다라고 믿습니다. 디아스포라 나그네 길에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 따라 살아낼 수 있는 그 방법, 그 비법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디아스포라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준하고 기초하고 힘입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며 그때에 비로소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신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십팔 절 서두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알거니와 라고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사도들의 이 서신 편지에 너희가 알거니와 이 표현이 등장할 때는 늘상 이미 전해 들었고 알고 있는 거지만 그래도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근본이고 근간이기에 강조하고자, 재차 부각시키고자, 또다시 가르쳐주고자 그렇게 할 때마다 사용했던 표현이 너희가 알거니와입니다. 즉 오늘 십팔 절에 사도 베드로가 너희가 알거니와 라고 시작한 이 대목부터가 복음의 핵심이자 진수요, 성도의 뿌리이자 디아스포라 나그네들의 동력이라라고 잘 집중해서 듣고 새기라라고 말씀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자, 그렇게 처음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대속입니다. 대속은 redemption입니다. Repay and buy라는 뜻이죠. 다시 값을 치르고 사다라는 뜻입니다. 값을 지불하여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죄 앞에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그때 죄의 삯을 사망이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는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첫 인간 아담 때부터 인간은 헛된 행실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사망값이 매겨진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인간을, 우리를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사 대속을 하시는데, repay, rebuy 하시는데, 값을 지불하시는데 어떤 값을 지불하시는가? 그 값이 얼마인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물건의 값어치는 무엇이 말해주나요? 얼마를 지불했는지, 그것이 이 물건에 대한 가치와 값어치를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를 헛된 행실 그 죄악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페이하시고 값을 지불하시는데 그 값이 얼마인지를 정확히 찝어주십니다. 십팔 절 말씀에 은이나 금 같은 것으로 매길 수 없는 값이다 라고 먼저 그렇게 선언해 주십니다. 은, 금은 베드로전서가 이 기록될 당시에는 가장 귀한 재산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돈 아니겠습니까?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이미 익히 잘 아실 겁니다. 오늘날 시대를 정의해보자면 돈 때문에 웃고 울고, 돈 때문에 죽고 살고, 돈 때문에 한없이 높아졌다 한없이 떨어지는, 낮아지는 돈 몇, 몇 푼으로 평가받는 시대라 정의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돈, 이 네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네, 부담 없이 어, 또 간절하게 절실하게 돈이요! 라고 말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옛날 돈은 구멍이라도 뚫려 있어서 어, 뭐 사람들이 보입니다. 부모, 자식, 동기간, 또 배우자, 도덕, 윤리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돈은 이 구멍이 막혀 있어서 그런지 돈이 눈을 딱 가리기 시작하면 보이는 게 없습니다. 돈이면 뭐 관계도, 부모 자식 관계도, 천륜도 인륜도 다 손쉽게 저버리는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돈이죠. 그래서 성경은 돈을 일만하게 뿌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 돈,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하며 이 하나님과 돈이 대등한 위치에 견주어지는 것만큼 그렇게 돈이 부각되고 높아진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시대를 향해서 그런 시대의 복판을 걷고 있는 디아스포라 나그네들, 또 이천이십일 년 디아스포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이에요. 너는 없어질 은, 금 그 정도로 값을 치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너는 그러시면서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값을 지불한 존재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아침에 드렸던 찬양처럼요. 구약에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항시 이렇게 메아리치듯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내 것이라라는 단어의 이 의미는 어, 너무나 우리가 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깊고 넓다라고 믿습니다. 마트에 진열된 물건을 만지작거릴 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들었다 놨다 하죠. 그러나 그 물건을 내가 값을 지불하고 사와서 내 것이 되는 순간부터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이 물건은 이제 소중히 대해줘야만 합니다. 이 물건은 내가 나만큼 그런 가치와 의미가 부여지고 그렇게 대우해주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담겨버립니다. 그것이 내 것에 담긴 의미이죠. 네, 그냥 친구였다가 내 남자, 내 여자가 되는 순간 그 의미는 천지 차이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 구약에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거라 라고 하셨을 때는 하나님의 마음만큼, 하나님만큼의 가치와 의미를 우리에게 부여하신 거죠. 그 하나님께서 주저함 없이 망설임 없이 이 우리를 대속하시는데 어떤 값을 치르시느냐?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 생명만큼의 이 가치, 값을 지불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셨다라고 대속을 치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예수 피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생명만큼 값어치가 있습니다. 예수의 보배로운 만큼 우리는 보배로운 의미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디아스포라 나그네요. 너희는 그런 자들이 아니야. 너희는 예수 피값만큼 예수 생명같이 값어치가 있는 의미가 있는 자들이야. 그러니 힘내어 살거라. 세상이 말하는 소리 말고 이 예수의 생명만큼 힘내어 걷거라, 살아내거라. 이 예수 생명의 값어치를 받은 자, 그런 너여, 허리를 동이라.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거룩하라. 두려움으로 걸으라. 넌 충분히 그리 살아낼 수 있노라. 내 아들의 생명의 피값이 보장하노라. 그 피가 증명하노라. 넌 그만큼의 가치로 넉넉히 살아낼 수 있노라. 여러분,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선언하시고 선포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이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왜 움츠리고 계십니까? 혹 돈 몇 푼에 좋았다, 죽었다, 웃었다, 슬펐다를 반복하십니까? 세상의 박수와 칭찬 아니면 악플과 손가락질에 혹 아파하시고 주눅들어 계십니까? 중내산해 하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치를 말입니다. 여러분의 값을 말입니다. 여러분들을 대속하고자 치르셨던 그 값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여러분이 얼마짜리인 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디아스포라 나그네 여정길 살아냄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동력입니다. 오늘 말씀의 원포인트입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하늘 자존감입니다. 하늘 자존감. 여러분, 세상 속에 두리번 하다가 또 이 세상에 한 발짝, 또 하나님 말씀에 한 발짝 왔다 갔다 하다가 혹 여러분 바닥난 자존감이 있으시다면 안 됩니다. 하늘 자존감을 선포하십시오. 세상에 주눅들고 무릎 꿇은 그런 자신감 안 됩니다. 여러분, 하늘 자존감을 누리십시오. 우리의 값을 이 세상 가치와 세상 기준에 두다가 그렇게 쓰러진, 그래서 걷는, 겪는, 앉는 우울감 안 됩니다. 여러분, 하늘 이 자존감, 여러분을 대속하고자 치르셨던 그 값, 그 가치를 기억하시고 하늘 자존감으로 서십시오. 디아스포라여, 여러분의 자존감, 예수 보배로운 피, 예수의 생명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고 디아스포라 행진하는 오늘 한 날도, 또 계속되는 하루하루 걸음걸음도 주님, 이 하늘 자존감으로 서겠습니다. 예수의 생명만큼 살겠습니다. 예수의 보배로운 핏값만큼 살아내겠습니다. 하나님 거답게, 하나님 그렇게 디아스포라 나그네 행진하겠습니다. 이런 결심과 결단과 선포와 기도가 또 살아내는 걸음이 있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늘 자존감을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 너는 예수의 보배로운 피만큼, 예수의 생명만큼 가치 있는 그런 존재라. 하늘 자존감으로 일어날지어다. 우리 그렇게 명하고 선포하며 우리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피만큼 생명만큼 그런 존귀한 존재, 귀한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늘의 자존감을 가지고 세상에 말해놓은 기준과 잣대와 세상의 소리가 아닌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하고 귀한 자존감으로 맡기신 디아스포라 나그네 여정길을 넉넉히 부유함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한날 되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